군사용 드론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유독 한국만 소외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나 일반 시민의 반응 또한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미국이 저만치 앞서가고 있고 그 뒤를 중국과 일본, 유럽이 뒤쫓는 가운데 우리나라 개발진은 그동안 무엇하고 있었냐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나라보다 반도체와 2차전지 등 기초과학과 산업 역량이 한참 뒤떨어진 튀르키예조차도 한국과 큰 격차를 둔 드론 강대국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세계 각국의 무인기 개발 현황과 대한민국의 문제점, 그리고 미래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란 권력의 2인자로 이슬람 혁명수비대 대장 가셈 솔레이마니는 미국 무인기의 미사일 공습에 사망했습니다. MQ-9 리퍼가 발사한 헬파이어 미사일은 솔레이마니가 탄 차량에 명중했으며 시신조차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가루를 만들어 놨는데요. 놀라운 것은 해당 무인기를 작전 지역으로부터 12,000km나 떨어진 미국 네바다에서 조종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벌써 3년의 세월이 흘렀죠. 현재 군사용 무인기의 발전 속도는 놀라움을 넘어 두려운 수준입니다. 일례로 호주의 방산업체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PPDS라는 이름의 자폭 드론은 동체가 골판지로 만들어져 $700의 가격으로 그 몇십 배, 몇백 배에 달하는 피해를 적에게 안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군은 이 PPDS 16대를 동원해 러시아 본토 쿠르스크 공항의 전투기 5대를 파괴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은 10여 년 전부터 무인정찰기 RQ-170 센티넬과 RA-180을 현장에 배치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시험 비행을 마쳤다고 알려졌지만 아직도 자세한 스펙이나 내부 첨단 기술은 베일에 쌓여있는 완벽한 스텔스 무인기인데요. 현재 미군은 AI가 조종하는 무인전투기 XQ-58A 발키리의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인간 파일럿의 증언에 따르면 발키리는 거의 완벽한 자율비행과 타격이 가능했고 동시에 인간의 인지 범위를 아득히 뛰어넘는 상황 판단과 기동을 선보였습니다. 인간의 역할은 그저 고고한 상공의 통제기에 앉아 공격 결정에 방아쇠를 당기는 것뿐이었습니다. 미국은 이 발키리를 중국과의 전면전에 투입할 예정인데요. 100단위, 1000단위의 무인 전투기가 남중국해의 모든 섬에 미사일을 쏟아붓는 것도 이제는 SF 영화가 아니라 이제 곧 현실에서 벌어질 일이 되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현대전은 무인기를 빼놓고 전략을 구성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일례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최신형 배에탄 스위치블레이드 엘멘즈만 봐도 보병의 전술 레벨을 얼마나 끌어올렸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43.5cm의 길이에 2.5kg의 작은 크기와 달리 스위치블레이드의 최대 비행 반경, 다시 말해 사거리는 무려 10km에 육박하고 순항속도만 시속 101km, 표적 공격 속도는 최대 시속 160km가 넘습니다. 또한 최대 비행시간은 15분에 달하는데요.
기동성은 현존하는 어떤 무기체계도 따라올 수 없는데 화력은 보병의 휴대미사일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기갑용인 스위치블레이드 600 모델은 적의 중장갑 차량이나 심지어 벙커 등의 건물까지도 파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3.5세대급 주력 전차의 경우 정면 장갑이 아닌 전차 상부의 top attack을 노린다면 충분히 위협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히려 조준 시간이 필요 없다는 점에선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보다 훨씬 뛰어난 대기갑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겠죠. 이런 무인기를 소규모 교전이나 비정규전에서 다른 무기체계와 같이 사용할 경우 보병의 전투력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일반인들에게 군사용 드론의 위력이나 위상이 알려지게 된 계기는 우크라이나 전쟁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이 개발한 최첨단 군사용 드론부터 민수용 드론까지 개조되어 작전에 사용되었는데요. 알다시피 그 위력은 충격을 넘어 공포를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장은 세계 군사용 드론의 전시장이 되었으며 각국은 자신들의 무인기 판촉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점만큼은 대한민국도 배워야 하는데요. 전쟁의 한복판에 놓인 우크라이나의 상황은 분명 참담하지만 드론을 이용한 전투 방식은 병사 개개인의 전투 범위를 극도로 넓히는 현대전에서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표면적으로는 우크라이나가 드론을 현대전에 적용한 가장 성공적인 사례처럼 알려졌지만 오히려 미국이야말로 상당히 오래전부터 드론을 실제 전장에 투입해왔습니다. 특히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한 2001년 아프가니스탄에서부터 MQ-1 프레데터와 고고도 정찰 드론인 MQ-9 리퍼를 전술 단계에서 운용해왔는데요. 놀라운 건 지금은 단종된 MQ-1 프레데터가 1995년부터 정찰용으로 실전에 투입을 시작했고 이후 2001년부터는 무장을 탑재한 무인 전투기로 활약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육군 개량형인 MQ-1C 그레이 이글의 경우 공대지 무장으로 AGM-114 헬파이어 미사일을 4기 혹은 GBU-44 4기를 탑재하거나 FIM-92 스팅어를 공대공 무장으로 개량한 AIM-92를 8발이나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부터는 전술기의 근접항공 지원을 대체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는데요. 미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MQ-1의 개량형인 MQ-9 리퍼에서 충분히 단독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레벨로 성장시켰습니다. 우선 크기부터가 확장되어 전장 10.9m, 전폭 19.8m, 전고 3.6m로 웬만한 소형 전술기에 버금갈 정도가 되었는데요. 최대 이륙 중량은 4.7톤, 최대 시속 482km, 순항속도는 시속 280에서 313km에 달하며 항속거리는 플랫폼에 따라 최소 1900km에서 최대 11,000km에 육박합니다.
하늘의 암살자라는 별명도 지상 15km 높이에서 헬파이어 미사일을 뿜어내는 놀라운 파괴력 때문에 붙은 이름인데요. 미군은 무장 드론을 이용하여 중동의 테러단체 회원 2,500여 명을 사살했죠. 무장 탑재형 MQ-9A 모델 기준 7개의 hardpoint에 AGM-114 헬파이어 공대지 미사일 14발을 탑재하거나 헬파이어 4발과 함께 GBU-12 Paveway 2 레이저 유도폭탄 2발이나 GBU-38 JDAM을 탑재한 채로 14시간 이상을 채공할 수 있으니 적군에게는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미국의 무인기 전력은 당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요. 오죽하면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테러리스트 단체도 무장 드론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전쟁부터 무장 드론의 대중화, 본격적인 드론 전쟁의 막이 올랐습니다. 반면 우리 군은 무장 드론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대한민국은 상당히 이른 시기부터 드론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2002년 자체 개발한 RQ-101 송골매를 일선부대에 배치하여 운용하였고 2006년엔 정찰용 무인항공기 MUAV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송골매는 활동 반경이 150에서 200km에 불과한 점 등 부족한 점이 많았기에 미국의 MQ-9 리퍼급에 해당하는 새로운 무인기를 개발하기로 한 것이죠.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MUAV는 전장 13m, 전폭 25m, 전고 3m의 상당한 크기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MQ-9 리퍼보다 1톤가량 많은 5.7톤에 육박한다고 하는데요. 최대 속도 시속 360km, 500km급 항속거리가 월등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정찰 지역이 넓지 않은 대한민국군의 특성상 한반도 전역은 충분히 감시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24시간 운용을 목표로 하므로 유사시에도 공백 없이 정찰 상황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실제로 MUAV는 EO, IR 및 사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어 6에서 13km 상공에서도 110km 이상의 목표 지점을 FHD 고해상도의 영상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상세한 무장 탑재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규모를 생각하면 최근 양산에 돌입한 국산 공대지 미사일 천검도 충분히 탑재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술로 LAH용으로 개발된 천검은 시험 영상을 통해 이미 헬파이어 이상의 화력을 입증했는데요. 사거리는 8km 내외로 약간 짧지만 주탄두의 평균 관통력은 자그마치 1000mm에 육박해서 현세대 어떤 주력 전차의 전면 장갑조차 관통해버릴 수준이었는데요. 만약 당시 MUAV를 전력화에 돌입했다면 대한민국은 대기갑 전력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개발을 시작한 지 17년이나 지난 2021년에야 양산에 돌입, 2028년까지 전력화를 마무리한다고 하는데요. 늦어도 너무 늦은 대응입니다. 그리고 여기엔 돌연 개발 사업이 취소되었던 2011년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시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호크 도입 사업과 중복 예산 투자라는 구설에 휘말리면서 개발 사업이 좌초된 건데요. 그러나 이후 글로벌호크의 가격이 크게 뛰어 무인기 도입 사업에 차질이 발생했고 우여곡절 끝에 MEAV 개발이 재개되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휘청였던 무인기 개발이 순탄하게 흘러갈 리 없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 2022년 무인기 운용 실태감사에 억지로 포함되면서 실전 배치 직전에 최악의 암초를 만났습니다. 해당 감사는 이미 실전 배치된 무인기의 운용성을 따지는 감사였음에도 아직 엄연한 개발 단계인 MEAV를 포함했고 감사원은 풍향 및 풍속 급변 시 착륙 불안정, 고도 상승에 따른 결빙 제어 이상 등을 결함으로 규정하여 연구원 5명을 징계 조치했습니다. 이에 개발을 주관한 ADD에서 군이 요구한 ROC는 충족하는 데다 이미 해결책도 있다라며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했지만 징계는 철회되지 않았고 MEAV 개발에 참여 중이던 다수의 연구원이 연구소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인력이 부족해진 데다가 사기가 말이 아니었으니 당연히 성과가 난리가 없고 개발 일정에도 큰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잘못된 행정처리로 인해 드론 선도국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고 지금은 기술 수준의 격차가 5년에서 10년까지 뒤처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최근 정부와 기업이 개발 속도를 올리면서 그 격차가 빠르게 좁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2023년 본격적인 개발에 돌입한 가오리 X2가 마하 0.8 이상의 속도로 10시간 이상의 채공에 성공하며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은 멀고 우리가 잃은 10년을 되찾고 드론 선진국을 추월하려면 기업의 노력과 함께 정부와 군의 일관되고 꾸준한 지원제도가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요. 개발 의지를 꺾어버리는 탁상행정을 일소하여 대한민국의 도전의지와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전 세계에 증명하길 바랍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